구독, 좋아요, 꾹!
네, 여보세요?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지금부터 본인의 닉네임, 키, 나이, 몸무게, 사는 곳, 성향 이렇게 여섯 가지 정보 야무지게 부탁드릴게요.
제 채팅은 안 해서 닉네임은 없는데 불러주실 때는 그냥 몽이라고 불러주시면 되고요.
몽이님, 몽이님.
나이는 스물여덟에 백팔십삼에 팔십, 그리고 서울 살고요. 탑입니다.
어머, 우리 몽이님께서는 또 어떤 고민거리를 이렇게 연락을 주셨을까요?
제가, 제가 탑이긴 한데 성욕이 그렇게 없어요.
네. 아니, 어쩌다가?
아니, 그냥 저는 원래 주변에 정말 한 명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성욕이 없는 남자 있잖아요.
아, 무성애자이세요? 아니면은, 아, 네.
그건 아닌데, 어, 그 관계 전까지만을 좋아하고 딱 그 관계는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
아니, 그러면은 뭐, 그, 완박까지는 안 가고 쭉쭉이까지 가시는 거예요?
뭐, 근데 다 가긴 가죠.
네.
다 가는데 그 전 단계까지는 이제 제가 굉장히 이제 제가 좋아서 한 거고 그 뒤는 이제 상대방을 위해서 제가 연기를 하, 하는 거라고 해야겠죠?
네. 음.
아마?
어거지로? 어거지로?
네네, 그렇죠.
쭉쭉이부터가 이제 우리 몽이님께서 억지로 하는 그 단계예요? 아니면은,
쭉쭉이까지.
아, 쭉쭉이까지는 좋아?
네네, 저, 전 딱 거기까지가 좋은 것 같아요.
어, 비선호자이신 거네요?
음, 비선호는 아니에요. 상대를, 상대가 이제 기분 좋아하니까 저는 그거에 만족을 느끼니까 제가 해주는 거긴 한데 제가 그거에 대해 성적으로 뭐랄까, 욕구가 채워지진 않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?
음, 음, 음. 그러면은 아마 비선호자가 맞는 것 같아요. 선호하지는 않는데 상대를 위해서 맞춰주는 거기 때문에 비선호 탑이 맞거든요, 그거는.
음, 음,
그래요. 근데 그런 분들이 우리 몽이님만 있는 게 아니고 주변에 솔직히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. 제 주변에도 있어요.
음,
그런 사람들을 흔히 오알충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입으로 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어. 그러니까 넣으면은 별로 기분 안 좋아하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보통 bottom 중에 N 비선호 bottom이 어디 있겠니? bottom은 다 전립선으로 느끼기 때문에 본인이 bottom을 하는 건데, 그지? 보통은 근데 top 중에 N 비선호자가 많은 이유가 top들은 보통 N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그냥 그나마 그냥 한 번씩 그냥 <laughs> 그 기구가 되어 그 사람을 위해서 그냥 해주는 그런 top들이 많습니다. N 비선호 top들이 많아요, 솔직히. 음, 근데 그거는 우리 몽이님이 뭐 비정상적인 건 아니고 주변에도 많이 제가 그런 케이스를 봐서 몽이님이 그렇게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.
음.
근데 왜요? 느낌이 안 와요?
아니, 아니요. 저도 느낌이 오고 다 그건 맞는데 그게 막 그렇게 와닿진 않은 것 같아요.
예.
막 흥분적으로는. 너무 동물스럽다 그래야 되나?
아, 그러니까 몽이님은 약간 상대방이 막 아껴줘야 되고 막 보다듬어 줘야 되고 애기 어루만지듯이 막 이렇게 사랑을 표현하는 걸 좋아하는데 동물적으로 막 상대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흔들어 놓고 막 뒤집어 엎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좀 어, 너무 상대한테 못할 짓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.
아, 네. 그-
그죠?
어, 네네.
음,
저는 이제 그냥 안고 그냥 키스하고 그냥 그렇게 안고 자고 저는 그냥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.
음, 음. 키스충, 오충이네? 그리고 혹시라도 뭐 정말 진짜 자기랑 너무너무 우리 몽이님과 너무너무 잘 맞는 bottom을 만났을 때는 또 그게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렇게 생각을 해봐. 그러니까 이게 아, 이 사람을 내가 함부로 다룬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뭔가 어, 이 사람이 굉장히 좋아하고 어, 나도 좋고 어, 우리 둘이 뭔가 같이 <laughs> 아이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우리 몸이 하나가 되는 그런 걸 느낄 때 비로소 우리 <laughs> 몽이님은 진정한 순수탑으로 거듭나실 수 있으리라 제가 믿겠습니다.
<laughs>
아직까지 좀 약간 여리고 막 아파하는 그런 bottom들을 만나가지고 내가 너무 미안한 그런 감정이 들 수가 있는데 나처럼 그냥 고수 bottom들을 만나보거나 <laughs> 이렇게 해봐. 그럼 죄책감 같은 거 안 들 거예요.
아, 그리고 또 한, 또 한 가지 고민이 있는데요.
예,
제가 이제 원래 좀 은둔 생활을 오래 하다가 그 이제 어플을 깔고 이제 본격적으로 사람 만나기 시작한 지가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
음, 예,
은둔하던 분들과 이제 활발히 활동하던 분들은 차이가 있잖아요.
음,
갭이 있잖아요.
음,
그래서 이번에 그 활동하시는 분을 만났는데 이제 썸을 타게 됐어요.
예,
한 오 개월 정도?
음,
그분이 저 말고도 이제 썸을 여러 분과 타시고 계시던 거였어요.
음,
저는 이제 썸부터 연애의 시작이라고 생각하는 타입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분만 보고 전 그분한테 이제 최선을 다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분은 이제 저 말고 여러 분과 이제 하고 있었던 거죠.
아, 음, 음,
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분한테 벽을 쳤죠. 이제 썸 타고 있는 분들 중에 그냥 한 명이 사라졌다고 생각해라 이러면서 저는 이제 제가 벽을 쳤거든요.
음,
제가 이번에 이 분을 좀 제가 많이 좋아했어가지고 좀 생각이 남는 거예요.
음, 음.
그래서 이제 제 주변 이제 지인분한테 여러분들한테 이제 여쭤봤는데 원래 게이들이 다 썸을 여러 명하고 타는 거야 이러, 이러더라고요. 아, 내가 잘못된 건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.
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근데 사람 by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게이들이 다 썸을 여러 명 같다는 건 그건 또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몽이님이 만나시는 분 같은 경우에 솔직히 처음에 그랬을 수도 있어. 그분 같은 경우에 몽이님이랑 같이 만나면서 둘이 알콩달콩하면서 아, 이 사람이랑 연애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을 수도 있는데 상대방은 고백을 해주길 바랐겠죠? 근데 고백을 안 하고 계속 뭔가 썸만 타고 있고 어, 우리 언제 연애하는 거지? 어, 이 사람이 나 좋아하는 거 맞나? 재밌어가지고 계속 만나는 건가? 나랑 그냥 즐기려고 만나는 건가? 이렇게 생각하다가 다른 사람들한테 갈아탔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애초에 그 사람이 그런 성격을 지녀가지고 여러 명과 썸을 타는 그 사람이 맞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어떤 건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사람마다 좀 다른데 제가 그냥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에도 썸은 어, 누구나 어, 여러 명하고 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저는 고백하는 순간부터가 연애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제 전애인이 저랑 처음 만났을 때 썸을 되게 오래 탔어요.
음,
그 사람도. 그러니까 저는 그때 썸 타는 동안에 전 솔직히 다른 사람들 만났거든요.
근데 그분이 했던 얘기가 나는 너랑 썸 타면서 너랑 그때부터가 연애 시작이라고 생각을 했었다고.
네.
저 같은 경우에는 어, 난 정말 몰랐다. 나는 그냥 형이 뭐 나, 나랑 연애할 생각이 아니고 그냥 정말 즐기려고 만나는 건 줄 알았다. 이런 식으로 저는 얘기를 해서 둘이 결국에는 그냥 어, 그런 오해 같은 거 풀고 연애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사귀게 됐던 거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썸 같은 경우는 솔직히 오래 하면 할수록 그 썸의 그 본질이 좀 잃어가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점점 이제 어떻게 보면 에프더블유비 그냥 이익을 위해서 만나는 그런 친구로 전락을 하는 경우가 많죠. 그러니까 보통 썸은 가능하면은 좀 어, 적당히 타고 빠르게 연애로 가든가 아니면은 썸을 좀 확실하게 음, 뭔가 또 거리를 두든가 어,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어, 좋지 않을까. 그게 몽이님한테 더 이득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
음, 네.
음. 아무튼 몽이님이 뭐 비정상적이고 몽이님한테 문제가 있는 건 전혀 아니에요. 그냥 사람마다 다 성격이 다르고 살아온 그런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서 차이가 날 수가 있는 거지. 음, 어쨌든 그 부분은 좀 안타깝네요. 그냥 그때 어, 조금 일찍이라도 내가 고백을 했으면은 어, 둘이 연애로 골인을 할 수 있었던 건데 타이밍이 지금 좀 늦어져가지고 그 기회를 잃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어쨌든 아쉽네요.
음, 네. 뭐, 지나간 건 어쩔 수 없죠.
음. 아니면 뭐 그분한테 다시 한번 또 연락을 해봐가지고 연애를 꼬리를 시키든가 자꾸 생각이 난다면은 한 번쯤 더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아니면은 그냥 또 정말 깔끔하게 새로운 사람을 찾아서 더 좋은 사람, 더 멋있는 사람을 찾아가지고 그때는 썸을 최대한 <laughs> 짧게 타고 어, 아, 이 사람 딱 이 사람이다.
음, 음,
딱 느낌 왔을 때 그냥 바로 그냥 고백을 해버리는 거지. 그렇게 시작해야지 연애가 시작이 되지. 서로 이렇게 어, 뭐랄까 줄다리기 하다가는 어, 또 다른 사람 생기고 기회를 잃고 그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그래요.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고. 아니, 우리 뭐 몽이님 뭐 이태원 다니세요?
아니요, 저 이태원 한 번도 안 가봤어요.
이번 주 토요일에 이태원 첫 경험 같이 해봐요, 저랑. 첫 경험 같이 해봐요, 저랑. 첫 경험 같이 해봐요, 저랑. 가면은 제가 엉덩이 토닥토닥 궁디팡팡 해드릴게요.
아, 이제 그렇게 제 식견이 넓어지는 건가요?
어머, 식견이라뇨. <laughs> 저 겨우 한 명 이렇게 알게 되는 건데.
네, 좀 다녀봐야겠죠? 뭐 종로나 이태원이나.
음, 종로도 다녀보고 이태원도 다녀보고 김똘똘도 만나보고 한번 그렇게 하는 거지 뭐.
음,
개인생활 뭐가 더 있겠어요, 그죠?
네. 만나면 제가 먼저 가서 인사드릴게요.
음, 알겠습니다. 그래요. 조심히 들어가시고 어, 더 좋은 사람, 더 멋있는 사람 만나길 바랄게요. 알았죠?
네, 감사합니다.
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